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6월 18일 강한 저항 돌파 흐름이 바닥에서 나오고 있는 상승 종목 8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제가 최근 관련해서 영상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데 단기간 특히 금일에 급등한 종목들이 지금 대부분이죠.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오늘 20%가 급등했다. 하지만 주요 저항 라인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바로 조정 없이 그대로 올라갈 수 있고, 아니다, 단기간 많이 올라갔던 종목은 당연히 추가적인 조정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흐름을 다음 거래일에 바로 어떻게 흘러갈지 그 부분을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강한 저항 라인을 돌파한 종목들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강하게 올라가는 추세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나는 너무 단기간 올라간 종목 따라가기보다는 조정이 나왔을 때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해야지, 이런 관점으로도 보시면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차트적인 흐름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종목은 한미글로벌, 오늘 20%나 급등해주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 한미글로벌도 큰 차트 흐름으로 봤을 때 정말 명확한 저항과 지지 구간이 요 가격대, 과거에 저항이었던 부분이 명확하죠. 대략 13,000원, 14,000원대 명확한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요 구간 돌파되고 나서부터 정말 요 13,000원대부터 48,000원대까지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고점을 찍고 이제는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그리고 바닥권 다시 한번 13,000원, 14,000원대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길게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가 이제 드디어 박스권 상단이라고 볼 수 있는 가격대 19,000원대를 오늘 명확하게 돌파하는 장대의 양봉이 들어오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아요. 요런 장대 양봉 구간 거래량 터졌던 부분도 결국에는 매집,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기간 조정 거친 상태에서 최근에는 수급도 정말 좋게 들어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오늘 명확하게 20% 급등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요 저항 가격 대략 19,000원, 20,000원대 부분을 오늘 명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강한 저항을 돌파했다라고 볼 수 있고, 단기간 열린 구간이 굉장히 또 넓게 잡혀져 있죠. 이 넓게 열린 구간을 상승, 이제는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종목 역시도 PBR이 0.87, 저 PBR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평가의 위치에서의 바닥권 주요 저항 라인 돌파 상승 생각해 볼 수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NAVER입니다. 사실 오늘의 주식 NAVER라고 할 수 있죠. 오늘 19%나 급등하면서 엄청난 상승의 흐름이 있었고, 그리고 주요 포인트를 봤을 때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23만원 NAVER 정말 많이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 구간을 오늘 명확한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나오면서 돌파됐기 때문에 정말 의미 있는 상승을 만들어줬다. 그리고 요즘 시가총액이 있고 무서운 종목들, 무거운 종목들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꾸준한 상승이 나왔던 경우가 많았죠. 특히 요즘에 NAVER도 이제는 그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오늘 19% 올라갔기 때문에 단기 역시나 조정이 나올 수 있고, 다시 한번 23만원대가 저항이었다면 이제는 강한 지지로서 지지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단기 하락 시에 23만원대 깨지 않는 선에서 올라오고 있는 5일선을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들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NAVER도 분명 실적이 좋고 주가는 과거 고점 대비 정말 바닥권에서 이런 수급도 들어오면서 횡보하는 구간들, 조정 구간에서도 이런 18만원, 17만원대 지지 구간을 많이 설명드렸었는데 결국에는 241선 기준 쌍바닥 형태 만든 상태에서 오늘 명확한 급등 흐름 만들어줬다는 거, NAVER 지금 위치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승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아메카닉스입니다. 세아메카닉스도 요 종목 시가총액이 762억, 굉장히 소형주기 때문에 많은 돈을 투자하기에는 부담스럽다. 하지만 차트상 봤을 때는 요 앞구간들이 매집의 흔적이 될 수 있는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모습, 특히나 최근에도 계속해서 거래량과 장대 양봉이 있었던 부분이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 부분, 세력의 매집으로 의심할 수 있는 부분 말씀드렸었는데, 이평선 라인 때 5개 거의 모인 상태, 힘이 응축된 상태에서 오늘 15% 급등, 장중에는 27%까지 급등해주는 굉장히 좋은 모습 나왔죠. 이제는 정말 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열린 구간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구간들에서 매집이 잘 됐다면 추가적인 상승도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요 종목 역시도 오늘 많이 급등했기 때문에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조정 왔을 때 다시 한번 강한 지지라인 때는 2,600원에서 2,700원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구간까지 눌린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는지 이런 흐름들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더존비즈온입니다. 더존비즈온도 최근에 한번 말씀드렸고, 이런 구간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때 돌파 이후에 상승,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돌파 이후에 상승하는 모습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명확하게 횡보의 구간 이평선 5개가 모이는 구간이 있다라는 설명 드렸는데, 오늘 명확하게 이평선 모인 구간 볼린저 밴드 상단을 그대로 뚫고 올라가면서 12% 급등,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요 저항 라인대를 돌파했다. 주요 저항 라인대는 대략 66,000원 구간이 있었습니다. 역시 이제는 열린 공간을 여유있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마찬가지 조정이 나왔을 때는 66,000원대 깨지 않은 상태에서 지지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우상향의 방향성 가져갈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SK이노베이션 힘든 요 조정의 구간을 단기간 거치면서 엄청난 급락이 있었고 2차전지와 함께 정말 같이 많이 떨어졌었죠. 주요 지지라인 때 9만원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9만원대까지 깨면서 사실상 완벽한 공포의 구간으로서 과대낙폭으로 정말 단기간 큰 하락을 보였었는데 다시 한번 9만원대 넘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과거 대비해서 좋은 거래량과 수급이 들어오면서 5일선, 60일선 볼린저 밴드 상단 같이 돌파되는 오늘 11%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바닥권 위치까지 다 내려와 있는 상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런 가격대 뭐 7만원대, 정말 저점일 때는 5만원대까지, 코로나 때 저점 가격이죠. 어쨌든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거의 저점 구간까지 내려온 모습을 보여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을 잡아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많이 하락했던 만큼 어느 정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 있지 않을까, 이런 포인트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브레인즈 컴퍼니입니다. 브레인즈 컴퍼니도 요거 사실 시가총액 524억 굉장히 소형주기 때문에 역시나 많은 금액 비중을 투자하기는 분명 힘든 종목이고, 그만큼 변동성도 굉장히 강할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은데, 차트 흐름을 봤을 때는 요 종목도 계속해서 하락하는 흐름이고 과거에 강했던 요 지지 가격대가 대략 6,000원, 6,000원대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6,000원대 가격에 대한 지지가 강했었는데 요 구간 깨고 내려가서부터는 바닥권에서 횡보하고 있고 중간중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바닥권 횡보 구간에서의 매집의 흐름, 거래량의 흐름이 있었던 부분이 있죠. 그 구간을 오늘 명확하게 6,000원대 돌파되면서 양봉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요런 구간들 결국에는 매집이었다면 다시 한번 과거에 가파르게 올라갔던, 그리고 열린 구간을 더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특히 AI 관련주들 계속해서 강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저점 매집된 상태에서의 가파른 상승 나올 수 있는 부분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폴라리스 오피스도 제가 좋아하는 이평선 5개가 거의 모여있는 상태에서의 돌파가 나올 때 강한 저항 돌파의 흐름이다 라고 많이 설명드리고, 장대 양봉 거래량 같이 들어오는 모습, 최근 AI 관련주들의 강세가 있었고 폴라리스오피스 역시 과거 AI 상승할 때 정말 대장주의 역할로서 가장 강하게 올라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위치 길게 큰 파동을 그리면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오늘은 말씀드렸듯 힘이 응축된 구간에서 돌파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에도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오토에버입니다. 현대오토에버도 최근에 현대글로비스를 설명드렸죠. 글로비스는 지금 주요 저항 라인대를 돌파해냈고 오늘 또 7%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오토에버 역시도 약간 이제는 과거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바닥권대 정말 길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주요 저항 가격대는 14만 8천원, 거의 15만원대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15만원대를 최근에 좋게 들어오는 수급과 함께 오늘 명확하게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과거 올라갔던 가파른 상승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오토에버 역시도 지금 열린 공간이 꽤나 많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가격과 기간 조정 충분히 거친 상태에서 추가 상승의 흐름 나올 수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